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요즘 물가도 오르고 경기도 어렵고 많이 힘드시죠? 그래서 오늘은 정부가 준비 중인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누구보다 알기 쉽게 설명해드릴까 합니다. 내가 받을 수 있을까? 얼마나 받게 될까? 어떻게 신청하는지까지 정리해드릴게요. 놓치면 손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민생회복지원금이 뭘까요? 정부가 내수 경기를 살리고 국민들의 생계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 현금성 지원을 하는 제도입니다. 예전에 받았던 재난지원금과 비슷한데요. 이번에는 이름이 민생회복지원금입니다. 그렇다면 얼마 받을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도대체 얼마를 주는 거냐? 현재 언론 보도에 따르면 기본 십오만 원을 드리고 취약계층에게는 추가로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을 더 준다고 합니다. 즉, 최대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요. 또 다른 방안으로는 소득 수준에 따라 최대 오십만 원까지 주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단, 소득이 높은 분들은 제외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내가 받을 수 있는지가 궁금하시죠? 현재 논의되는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전 국민에게 다 주자, 보편지급. 둘째, 소득이 낮은 사람 위주로 주자, 선별지급. 민주당은 전국민 지급을 주장하고 있고, 정부는 재정 문제를 들어 선별 지급을 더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정리하면 소득 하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 저소득층은 거의 확실하게 받습니다. 고소득자, 연소득 높은 분들은 제외될 수 있습니다. 언제 받을 수 있을까요? 지급 시기도 매우 중요하죠. 현재 계획은 이렇습니다. 유월 십구일 정부가 추경 예산안을 발표할 예정. 유월 말 칠월 초 국회 통과 후 지급 본격 시작, 즉 빠르면 칠월 초부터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 휴가비나 장보기, 공과금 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큐 어떻게 받나요? 이번 지원금은 지역화폐나 지역사랑상품권 형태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지자체, 시청, 구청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거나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 신청도 가능하게 할 예정입니다. 과거처럼 출생연도 기준 요일제도 적용될 수 있으니 구체적인 신청 일정은 꼭 체크해 두셔야 해요. 혹시라도 문자나 전화로 지원금 신청 도와드린다며 접근하는 사기 절대 조심하세요. 정부는 절대 전화로 신청 안내 안 합니다. 이전 지원금과 뭐가 다를까요? 예전에 받았던 코로나 재난지원금과 비교해 볼게요. 이전 지원금, 전국민 균등지급이 원칙 일 인당 이십오만 원 등. 이번 지원금, 소득 수준 따라 차등 지급 가능성, 지역화폐 중심 지급, 사용처는 해당 지역 내 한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똑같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꼭 대상 여부 확인하고 신청하셔야 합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릴게요. 연금 받는 사람도 받을 수 있나요? 가능성 높습니다. 단, 연금소득 포함 소득 전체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내가 취약계층인지 어떻게 알죠?
기초수급자, 차상위계층, 긴급복지 대상자는 거의 포함됩니다. 신청 안 하면 못 받나요? 지자체에 따라 자동 지급 vs 신청 필요로 나뉨으로 꼭 확인해야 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보겠습니다. 최대 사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민생회복지원금. 빠르면 칠월부터 지급. 지급은 지역화폐 방식, 신청 방법은 지자체별로 상의할 수 있음. 지금은 예산 발표 직전 단계입니다. 유월 십구일 이후 정확한 내용은 다시 한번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 기다려주세요. 도움되셨다면 부모님이나 친구분들께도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